오늘 뭐 하나요?
여러분들 지금까지는 계속 팀 대 팀으로 계속 해왔잖아요.
네.
이제
네.
야, 경쟁 너무 싫어요.
오늘은 이제 원팀이 돼서 여러분들의 단합력을 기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좋아.
각박한 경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를.
그쵸.
오케이.
팀.
Got it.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팀 대 팀으로 나누어 경쟁을 하는 것보다 함께 협동하여 미션을 수행하고 팀워크를 키워나길 바라며 준비했습니다. 이름하여 팔 분 있다는 표.
오. 팔분잇단음표.
네, 첫 번째 게임 바로 설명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어 말하기 팀 협동 게임이에요. 제가 이제 던져드리는 주제에 맞는 정답을 이제 여섯 명의 팀원이 한 명씩 이제 바로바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성 솔로 가수.
임창정.
백현.
테이.
박효신.
딘, 크러쉬.
정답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좋아, 좋아.
아!
Good.
Good thing, good
어, 시시해.
Good, good, good.
thing.
오, 시시해.
Good thing, good, easy.
Easy. 오, 시시해. Easy.
Easy.
어, 야, 이거 생각보다 좀 어렵다고 생각하고 준비한 건데 되게 빨리 끝나네.
아, 저희 다 뮤지, 저희 다 뮤지션인데, 저희 다 뮤지션, you know?
바쁘세요?
Yeah, yeah. 어, 빨리 퇴근하고 싶어요.
빨리 가자고요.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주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용.
오인조 그룹 네이버 기준입니다.
오인조 그룹이요?
네. 하나, 둘, 셋.
아이들.
하나, 둘, 셋.
레드벨벳.
레드벨벳 하나, 둘, 셋.
더블유 공일.
하나, 둘, 셋.
시크릿?
에, 에, 사인조.
아니야? 아.
사인조.
어.
에이치.
에이치오티?
왜 웃냐?
에이치오티?
H 오인조요?
오인조예요?
H 오인조요?
아, 죄송해요.
문희준.
웃으면, 웃으면 안 돼요. 죄송해요.
왜 전설인데?
한 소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우리 형, 마드, 마드 형님한테.
문희준님 알아요.
예?
네, 다른 멤버 이름.
노래 알아요? H 노래 뭐 알아요?
난 알아요가 아닌데?
그거 서태지인데?
아, 아, 아니, 아니, 아, 알아요, 알아요.
어머.
그거, 그, 이거, 이거 뭐지? 이거
노래가 뭔데, 노래가?
노래요? 사랑해 이렇게 말했니.
이렇게 말했지. 오케이.
오케이.
시크릿은 사 인조였던 걸로.
너무, 너무 웃는다.
네, 옹님부터 시작할게요.
네.
제목에 숫자가 들어간 노래. 하나, 둘, 셋. 땡.
와.
뭐 있어요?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아니지. 숫자송이잖아.
이천이.
제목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그대를 사랑하는 열 가지 이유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원, 투, 쓰리 뭐 이런 거.
나 말할 수 있을까? <laughs>
일 분 일 초.
뭐 일 분 일 초, 그치, 맞지.
아, 어려운데요?
두 시 이십 분.
어렵다.
두 시, 두 시 이십 분.
숫자 진짜 어렵다.
일레븐 일레븐 이런 거.
일레븐 일레븐.
아, 아 이런 거.
그치.
어렵다.
사 개 오 시즌.
어, 사 개, four season.
아. Little bit 얄미우신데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괜찮아요. 우리, 우리, 우리 팀이니까. 우리 competition 아니니까.
맞아요.
알겠습니다.
다시 이쪽으로?
잠깐만, 우리, 우리 파이팅 좀 할까요?
자, 하나, 하나, 위로, 위로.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러면 제가 보기에 케이팝 전문가, 우리 에이케이에이 케이팝 박사, 우리 하정님께서 첫 번째 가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좋아요.
근데 케이팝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저를 단두대에 올리겠다 뭐 이런 마음이시라면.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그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잘하는 사람 앞에 두는 게 맞, 맞나요? 우리 형님께서 한번, 마태님께서.
먼저 해보는 거 어때요?
먼저 해볼까?
어, 한번.
네.
어, 어, 먼저 해, 먼저.
아, 먼저 해보자, 먼저.
먼저, 먼저. 오케이, 오케이.
내가 보기에 다혜님은 잘하니까 마지막에 있는 게 맞아. 다혜님은 잘하니까.
드드.
어.
Try, try.
<laughs> 오케이, let's go.
하겠습니다. 주제 드릴게요. 혼성그룹. 하나, 둘, 셋.
코요태.
하나, 둘, 셋.
카드?
하나, 둘, 셋.
타이푼.
하나, 둘, 셋. 땡.
하하, 그럴 수 있잖아요.
뭐 있어요?
하하하. 싹쓰리.
아,
아, 또 누구 있지, 혼성그룹?
너무 모르겠어, 너무.
샵, 샵.
아, 아 그냥 밴드도 되잖아.
룰라. 어, 맞아.
거북이, 거북이.
밴드 해도 돼.
거북이, 거북이.
거북이.
그냥 여자 보컬 있는 밴드 같은 것도 되는 거잖아.
아, 자우림 이런 거.
자우림 이런 것도 되는 거잖아.
그죠, 그죠.
이제 도전기회 두 번 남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이씨.
<laughs> 어.
근데 첫 타, 첫 타도 너무 부담이다.
네.
가겠습니다.
파이팅!
연기돌.
에?
하나, 둘. 연기자가 된 아이돌. 하나, 둘, 셋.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문제 이해 못한 거야.
문제 이해 못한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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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이 안 좋았어.
그러니까 그게 헷갈렸던 거야. 그룹을 얘기해야 되냐, 솔로를 얘기해야 되냐.
래퍼는, 래퍼는 바로 이름 안 될 때만 어떡해.
아, 맞네. 아,
당신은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어.
이해했어요? 못했어요?
이해 못했어. 뭐, 뭐, 뭐예요?
그러니까 그룹 이름을 얘기하는 건지 솔로를 얘기하는 건지 그게 헷갈렸어요.
아, 그 연기를 하는 아이돌.
배우 이름. 한 명 한 명 이름.
한 명만 이름.
사람, 사람 이름.
아, 한 명만.
아, 그러니까 아이돌 출신인데 연기를 하는 사람을
그룹 말고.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말해라. 오케이.
하나, 둘, 셋.
임시완.
하나, 둘, 셋.
찬우.
하나, 둘, 셋.
박형식.
하나, 둘, 셋.
수지!
하나, 둘, 셋.
도경수.
하나, 둘, 셋.
아이유.
어, 왜요, 왜요?
잠깐만, 이거 한번 논리를 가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유는 아이돌이다.
아, 근데, 그- 근데, 아, 근데 그좀,
아이유 데뷔할 때 마시멜로 쳤으니까.
근데 미아였는데, 데뷔할 때?
아, 아무튼 마시멜로 기회
어.
마시멜로 출 때 얼마나 앙큼상큼 아이돌이었는데.
아이돌의 뜻이 우상이다 보니까 음, 아이유는
아, 맞네. 그치.
사실 아이유의 첫 데뷔 컨셉은 아이돌에 가깝다고 볼 수
어,
맞지, 맞지.
있죠.
우상.
좋은 날 너랑 나 때만 해도 이제 뒤에 이제 댄서들이랑 같이 이제 인기가요
맞죠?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맞아, 맞아.
뮤직뱅크에 나오셨기 때문에
그럼. 아니, 오, 오홍님 아이유가 우상이지 않으셨어요?
어, 완전 우상이었죠.
그러면 이거 아이돌이죠.
완전 my idol.
그럼. My hero.
My idol.
애매하지만 그럼 정답으로 인정해드리겠습니다.
예! 나는요.
솔직히 여러분 좀 찝찝하시죠?
그래서, 네.
전혀요?
아니지, 밀고 나가야지.
전혀요.
아니, 아이유가 아이돌이 아니면 누가 아이돌이지?
나는 좀 찝찝해.
전혀요. 아니요.
그러면은 찝찝함을 해소할 수 있게 좀 쉬운 문제로 빠르게 하겠습니다.
좋아요.
소녀시대 멤버 이름 네이버 기준 하나 둘 셋.
네? 네이버 기준 유나!
하나 둘 셋.
유리.
하나 둘 셋.
써니.
하나 둘 셋.
수영.
하나 둘 셋.
티파니.
하나 둘 셋.
태연.
아, 너무 너무 쉬웠어요. 너무 쉬웠어요.
너의 모든 건 내 전부인 너.
축하드립니다. 첫 번째 게임을 통과를 하셨네요.
다행이다.
여러분 조금 팀워크가 좀 생긴 것 같나요?
네.
네. 어, of course.
완전.
완전
아.
Of course.
생겼어요.
완전 이십 대에 젖어들었어, 이제.
어, 뭐, 스며들었다.
두 번째 게임은 이제 이구동성 퀴즈를 준비를 했어요. 제가 가수 혹은 그룹의 이름을 외치면은 동시에 그 그룹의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노래를 부른다 하더라도 같은 부분을 불러주셔야 돼요.
광범, 광범위해.
자, 예시를 하나 던져드릴게요. 소찬휘 하나 둘 셋.
잔인한.
이러면 통과입니다.
아, 어렵다. 이거 대역죄인이 되는 제일 빠른.
어려워요. 아니, 광범위하잖아요, 곡이 막.
<laughs> 아.
너무 아이유 같은 경우는 따로 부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맞아야 되는군요.
음. 맞아.
오케이, 좋았어.
저희 다 뮤지션인데, 저희 다 뮤지션, you know?
첫 번째 기회 드리겠습니다. 악동 뮤지션.
아,
아, 그러면 안 돼요.
음, 뭐야?
경고입니다.
뭐 있지?
눈빛만.
아!
뭐지? 뭐지? 뭐야?
하나, 둘, 셋.